만수종합사회복지관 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사랑하고 영원히 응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남동구청장 이강호입니다. 만수복지관의 개관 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언제나 그래왔듯이 남동구 지역사회의 구석구석을 누비며 구민의 어려움을 잘 살펴주시는 역할을 감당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응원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남동구의회 의장 임혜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직접 뵙고 축하 말씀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네요. 죄송합니다. 30돌을 맞은 우리 만수복지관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 만수복지관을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 일대를 일일이 살피시고 점검하시면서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 없는지 확인하시는 우리 전길환 관장님 참 훌륭하십니다. 그리고 함께 일하시는 여러 직원분들 그 노고 충분히 잘 알고 있습니다. 30돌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지역에서 더욱 승승장구하시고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복지관으로 자리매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만수복지관의 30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난 30년간의 참으로 어려운 시간들이 많이 있었으나 우리 지역의 많은 주민들에게 힘이 되고 사랑을 보내주신 전길환 관장님 비롯한 모든 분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동구의 복지 향상을 위해서 더욱더 활기찬 복지관 활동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도 앞으로 더욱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만수복지관 여러분, 화이팅!
저는 초창기부터 만수복지관 활동을 많이 해왔어요. 그리고 관장님과 여러 복지 선생님들의 따뜻한 사랑과 보살핌으로 30년 동안을 이끌어 왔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감사하고 축하드립니다.
만수복지관의 개관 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지역 주민들을 위해 힘써주시는 복지관이 되어주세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만수복지관의 30주년 축하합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생기 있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 복지관의 활동이 활기차고 성장하고 있구나 하는 마음에 뿌듯한데요. 여러 선생님들의 사랑과 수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50주년, 100주년 같이 하기를 기대할게요.
만수종합사회복지관의 개관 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옆에서 지켜봐온 만수복지관은 항상 지역 주민들을 위해 노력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지치고 힘들 때 복지관에서 한숨 쉬어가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만수복지관 감사합니다.